요즘 제가 상의 위주의 패션 아이템만 계속 소개해드려서 그런지 이 팬츠, 그 중에서도 데님을 추천해달라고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것도 가성비로. 아시다시피 요즘 데님 시장을 보면 최소 10만원대가 넘어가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데님은 최대 7만원대인 제품들만 준비했으니 이 데님 팬츠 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데님 브랜드는 데케트로 basic한 아이템부터 스타일리시한 분위기의 제품을 기가 막히게 잘 뽑는 데님 전문 브랜드인데요. 제가 이번에 처음 접해보고 확실히 느낀 점은 솔직히 이 가격대로 나오기 힘든 퀄리티의 제품입니다. 기대해주셔도 좋아요. 그리고 할인이 23일까지니까 이번 기회에 정말 놓치지 마시고요. 먼저 Folding Hem Straight Jeans. 이 친구는 제가 처음으로 접해본 스타일의 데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처음에 딱 착용하고 굉장히 놀랬던 제품이라서 맨 첫 번째 아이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는 부분이 이 발목 부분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맞추는 플레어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서 신발을 신었을 때보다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되면서 스타일리시한 분위기가 생겨나는 굉장히 unique한 데님 팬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힙은 적당히 감싸주면서 허벅지부터 밑단까지는 살짝 슬림한 일자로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fit으로 나오는데 이 제품은 13.5온스 면백 non-span 데님이라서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고 또 이 촥 감기는 맛이 일품이라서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. 이 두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저는 blue black 컬러를 착용해줬습니다. 흔히 볼 수 없는 blue black 컬러는 그 자체만으로 은은한 stone washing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이 바지 전체에 sand brushing washing까지 가미되어서 unique한 washing감으로 스타일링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각종 부자재는 말이 필요 없는 quality를 자랑하고 있고 우리가 아는 고급 봉제사인 코아사를 사용해서 스티치 부분도 보풀을 최소화시켰으니 직접 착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결론은 우선 이 제품이 fit감이 너무 예쁘게 잘 빠졌고 이 밑단 디테일 또 컬러감이 사기적이라서 이 정도 가격으로는 정말 뽕 뽑고도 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두 번째는 Bleach and Crinkle Washed Jeans. 이 명칭에서부터 이미 알 수 있듯이 기존 생지 컬러보다 더욱 어두운 컬러 베이스에 마치 번개가 떠오르듯 재미있는 crinkle washing과 이 대비를 이루는 부분 탈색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정말 unique한 팬츠랍니다. 저는 오늘 이 센터 bleach와 side bleach 두 가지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비슷하듯 다른 패턴으로 확실히 차이가 잘 느껴지니까 여러분의 취향과 스타일에 따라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런 팬츠가 재미있는 부분은 전면뿐만 아니라 어느 방면에서 봐도 스타일리시 그 자체라서 이 치트키 데님 팬츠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fit감인데요. 바로 앞서 보여드린 Folding Hem Straight Jeans 제품이 regular straight fit감으로 떨어진다면 이번 bleach 데님 팬츠는 wide straight fit감으로 연출되어 다리가 좀 두꺼우신 분들이나 평소에 편안하면서도 이 캐주얼한 스타일의 팬츠를 찾고 계셨던 분들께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각종 부자재는 모두 동일하게 나와서 높은 quality를 자랑하고 있고요. 이 두 가지 컬러 모두 unique하고 예쁘게 나왔지만 굳이 한 가지 색상을 고르자면 저는 이 side bleach 제품을 고를 것 같습니다. 앞쪽에서 대놓고 보여지는 디테일보다 은은하면서도 측면에서 힘을 주는 부드러운 디테일이 제 스타일에 좀 더 가깝더라고요. 이 가격도 말이 안 되게 저렴하게 나왔다는 점 역시 큰 장점이겠죠. 이어서 세 번째 제품은 Oval Stitch Wide Straight Jeans. 이 녀석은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 중에서 이 브랜드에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. 역시 오늘 저의 one pick 제품, 가장 만족스러운 아이템으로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마법 같은 팬츠랍니다. 이번에는 먼저 이 데님의 핏감을 보여드릴게요. 자연스러운 wide straight fit으로 떨어져서 트렌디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두 번째는 제품명에 나와있는 oval stitch, 힙 쪽에서부터 타원형으로 쭉 떨어져서 이 전면까지 나오는 이 스티치 디테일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. 이런 유니크한 분위기의 팬츠는 또 오랜만에 접해서 그런지 이 팬츠 입고 여기저기 자랑하고 다녔을 정도입니다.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스티치 디테일이 절대 저렴해 보이지 않고 되게 은은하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여서 이 팬츠 하나만으로 색다른 맛의 코디를 연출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컬러는 총 4가지로 나오는데 저는 blue black과 ash black 컬러를 준비했어요. 아무래도 제가 평소에 좀 어두운 계열의 팬츠를 선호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 두 가지 색상이 끌렸답니다. 사실 이런 데님 팬츠는 원래 이런 식으로 구두류와 스타일링 하시면 보다 웨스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이번에 평소 제 스타일대로 코디해줘도 전혀 무리가 없더라고요. 오히려 믹스 매치 분위기로 좀 더 반전미락 포인트로 이 데님 팬츠를 잘 활용하기 좋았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팬츠는 Dawn 1Pleats Jeans. 이 제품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평소에 지향하는 스타일의 팬츠는 아닙니다. 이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군더더기 없어서 앞서 보여드린 세 가지 팬츠에 비해 되게 무난하기 때문에 이 유니크한 맛의 팬츠를 평소에 선호하는 저에게는 조금은 거리감이 있긴 한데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가지고 온 이유는 저의 취향을 떠나서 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완벽하고 과하지 않아 아마 많은 분들께서 분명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이렇게 요청드려 준비해봤습니다. 직접 착용해본 결과 역시는 역시더라고요. 우선 이 데님은 무려 데님 방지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AMC사 13.7온스 면을 사용해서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럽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앞판에는 총 2개의 플리츠 디테일을 통해서 편안한 무드를 더해주고 있고, 재미있는 점은 밑단의 앞판 기장을 뒷판의 기장보다 좀 더 짧게 제작하여 착용 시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기게 디자인했다는 점도 놀라웠고, 이 뒷주머니 위로는 다트를 넣어 일반 데님 팬츠보다 우수한 착용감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. 핏은 와이드 스트레이트로 떨어져서 평소에 깔끔한 무드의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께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네 가지 컬러가 준비되었는데 저는 가장 무난한 블루 컬러를 착용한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팬츠는 전체적인 완성도와 퀄리티에 비해서 이 가격이 진짜 확실히 저렴하게 나와 여러분들이 데님 입문하신데도 분명 좋은 선택이 될 거고요. 이 아이템은 제가 이번에 이벤트 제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총 4가지 데님 팬츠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렸는데 이 전부 다 느낌이 확실히 다르고 이 취향에 맞는 제품을 골라주시면 분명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. 그럼 이만.